안녕하세요. TWC 명예사원 아나운서 고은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존 상담 솔루션의 한계를 뛰어넘어 음성 상담부터 텍스트 상담까지 진정한 통합 고객 상담을 실현한 솔루션 클라우드게이트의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상담은 상담원이 전화 상담 화면, 채팅 상담 화면을 겹겹이 띄워놓은 채 상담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여러 개의 브라우저를 봐야 하는 상담원 입장에서는 다양한 채널로 밀려 들어오는 고객의 문의를 놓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고객 상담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 클라우드게이트가 새로워졌습니다. 새로워진 클라우드게이트는 효율적인 상담을 진행할 수 있도록 국내 최초 비대면 음성 텍스트 통합 상담 솔루션을 구현했습니다. 이제 번거로운 화면 전환은 그만! 클라우드게이트를 통해 한결 편하고 효율적인 고객 상담을 경험해보세요. 지금부터는 실제 상담 화면을 함께 살펴보며 새로운 클라우드게이트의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채팅 상담을 시작하려는 고객이 있습니다. 고객은 문의할 서비스의 홈페이지 또는 앱 화면에 보여지는 채팅 상담 아이콘을 클릭하는 것만으로 상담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업그레이드된 클라우드게이트의 상세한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실제 상담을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상담원이 웹 브라우저를 통해 클라우드게이트 솔루션에 접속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클라우드게이트 솔루션의 대시보드 화면인데요. 솔루션에 접속하면 가장 처음으로 보이는 화면입니다. 이 대시보드 화면에서는 진행 중인 모든 상담 요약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화면 좌측에 있는 상담 요약은 연결된 상담 채널별 유입량 및 채팅 상담의 통계량을 요약한 화면이고요. 그 옆에 공지사항에는 클라우드게이트 시스템 공지사항, 그리고 브랜드별 공지사항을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상담이 이루어지는 동안 실시간으로 키워드를 트래킹하여 취합된 키워드 데이터를 확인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래서 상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인 진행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담사는 고객과의 상담을 진행하기 위해 클라우드게이트 솔루션에 접속하여 채팅 상담 데스크로 들어갑니다. 채팅 상담 데스크 상단에서 인입된 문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상담 대기 큐라고 합니다. 상담 대기 큐에 인입된 고객의 창을 클릭, 고객과의 상담을 진행합니다.
클릭한 상담은 왼쪽 상담 목록 중 상담 중 탭에 추가되는데요. 상담을 진행하기 전에도 간략한 고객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 중인 건 외에도 전체 탭에서는 상담 진행 상태와 관계없이 모든 상담원에게 인입된 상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의 상담창에서는 현재 상담 중인 내용을 확인 가능하며 대화 형식으로 메시지를 입력하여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상담은 카카오 상담톡, 네이버 톡톡, 페이스북 메신저, 웹챗, 챗봇 등의 다양한 채널로 이루어지며 이메일 확인 및 회신도 가능합니다. 만약 텍스트 상담을 진행하던 중 동일 고객과 음성 상담이 필요하다면 상담창 하단부에 전화기 버튼을 눌러 상담 중인 고객에게 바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화면 우측의 상담 보조 기능 화면을 통해 상담 중에도 고객 정보, 주문 정보, 상담 템플릿 및 이전의 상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 화면, 주문 화면 등 여러 화면을 보시느라 힘드셨죠? 클라우드게이트 주문 정보에서는 상담이 필요한 고객의 주문, 결제, 배송 등의 모든 내용을 하나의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고객이 자주 묻는 문의사항이 발생하는데요. 신속하고 정형화된 답변을 위해서는 상담 템플릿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채팅 상담 데스크 화면 구성과 각 기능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만약 채팅 상담 도중 다른 고객의 전화 상담 인입이 발생할 경우엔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까요? 아, 이렇게 전화 인입이 접수되었다는 알림창이 화면 오른쪽에 나타나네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기존에는 별도로 제공되던 전화 상담 페이지가 클라우드게이트의 전화 상담 데스크로 재탄생했네요. 화면 왼편을 보시면 전화 상담을 위한 전화 상담 데스크 페이지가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클라우드게이트 전화 상담 데스크의 화면 구성을 살펴볼까요? 전화 상담 데스크 역시 채팅 상담 데스크와 같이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제공됩니다. 화면 왼편에 보이는 상담사 영역에서는 상담사 정보와 상담사 현황, 그리고 예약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사는 본인의 상담 상태를 변경할 수 있으며 동료 상담사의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 현황에서는 본인에게 할당된 예약 상담을 확인 가능하며 고객 전화번호 오른쪽에 전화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여 발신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영역은 상담 처리 영역입니다. 대기 및 인입 전화 수와 상담사 통계 현황 확인이 가능하고 현재 로그인한 상담사 본인의 전화 상태를 표시합니다.
상담사는 상단 모니터링 영역에서 인입 전화수와 통계 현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측 상담 정보 영역에서는 고객 정보와 주문 정보, 그리고 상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 인입 시 상담사는 전화 상담 데스크 상단 중앙부에서 인입된 전화에 대한 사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현재 상담사에게 배정된 고객이 상담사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네요. 이 상태에서 통화 버튼을 클릭하면 통화 상태로 변경되며 전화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담사는 고객과 통화를 하는 도중에도 우측 고객 정보란에서 획득한 고객 정보를 메모하거나 기존 상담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상담이 끝나면 종료 버튼을 눌러 통화를 종료합니다. 통화 종료 시 상담원은 후처리 상태가 되는데요. 상담을 통해 획득한 고객 정보와 상담 정보를 기록하여 내용을 저장합니다. 전화 상담을 마친 상담사는 채팅 상담 데스크로 돌아와 이전에 진행 중이던 채팅 상담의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상담 중인 상담 목록에서 종료할 상담을 선택 후 상담창 하단에 상담 종료 버튼을 누릅니다. 해당 상담은 후처리 상태로 변경되며 상담 기록 입력 버튼을 누르면 상담원이 후처리 내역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과 마찬가지로 상담 기록을 입력합니다. 지금까지 클라우드게이트에서 채팅 상담과 전화 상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각각의 상담을 진행하면 상담 한 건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티켓의 형태로 자동으로 생성 및 저장됩니다. 근데 티켓이 무엇이냐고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티켓이 무엇이며 티켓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게이트의 티켓은 전화, 카카오 상담톡, 네이버 톡톡, 페이스북 메신저, 웹챗, 챗봇, 이메일 등 인입 채널에 관계없이 상담 진행 시 자동으로 생성 및 저장되는데요. 자동으로 생성된 티켓에 상담원이 후처리 기록을 남김으로써 각 상담의 디테일한 내용까지도 빠짐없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티켓 기능은 클라우드게이트의 핵심 기능이며 고객 상담의 모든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티켓을 통해 보다 효율적인 고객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작성된 티켓들은 좌측 티켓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특정 티켓을 선택하면 티켓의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각 티켓으로 고객명, 전화번호, 이메일, 그리고 해당 상담을 처리한 담당 상담원 등의 상담 정보 파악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적으로 생성된 티켓 history에 상담사가 동료 상담사에게 메모를 남길 수 있어 내부 협업 tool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티켓 사건에서 상담원과 고객의 실제 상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의 경우에는 상담 듣기 버튼을 통해 상담 내용을 들을 수 있으며, 채팅 상담의 경우 보기 버튼을 통해 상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의 티켓들은 티켓 병합을 통해 history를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게이트에서는 채팅 상담과 전화 상담 외에도 SMS 발송 또는 카카오 알림톡 발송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게이트에서 제공하는 통계 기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분석 아이콘을 누르면 통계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티켓 통계에서는 유입 채널, 분류, 기간, 유형별 티켓 통계를 확인할 수 있으며, 상담 통계에서도 유입 채널, 분류, 기간, 유형별 상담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 내역에서는 전체 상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조회 기간과 조회 조건, 고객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각각의 통계 내용은 추가 비용 없이 엑셀 다운로드가 가능하여 상담 데이터 및 VOC 관리에 용이합니다. 지금까지 업그레이드된 클라우드게이트의 다양한 기능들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언택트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비대면 통합 상담 솔루션 클라우드게이트와 함께라면 서로의 거리는 멀어져도 언제 어디서든 원활한 고객 상담과 팀의 빈틈없는 협업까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TWC는 AI 기술을 접목하여 더욱 고도화된 통합 고객 상담 솔루션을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클라우드게이트와 함께하는 모든 기업들에게 quality 높은 고객 상담 서비스와 비즈니스 성장을 돕기 위해 TWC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희의 행보를 주목해주세요. 지금까지 TWC 명예사원 고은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